여러분 안녕하세요. 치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어려워하고 고충을 겪고 계시는 하이스쿨 반친구 지정 모드에 대한 가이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 역시 이 모드를 설치를 하고 며칠간 작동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반 친구들이 아무도 안 온다거나 칠판을 눌러도 수업이 시작되지 않거나 선생님이 안 오거나 이런 어려움들을 겪었었는데요. 막상 이것저것 만지면서 여러 번 try를 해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세팅만 좀 잘 해놓으면 작동이 잘 되는 모드더라고요. 그래서 댓글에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하셨냐, 저도 모드가 안 된다 이런 댓글들을 보고 이 모드를 사용하고 싶으신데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도움이 되고자 짧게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이 모드는 넥서스 모드라는 사이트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두신 곳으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사이트가 뜨실 텐데 여기서 Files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 파일들이 나옵니다. 일단 이 모드를 작동시키시려면 여기 메인 파일에 있는 more classmate 요 파일을 다운을 받으셔야 되고 요 밑에 거는 Optional 파일이라서 이건 없어도 모드가 돌아가긴 하거든요. 근데 추가적으로 조금 편리한 기능들이 있어요. 일단 첫 번째에 있는 School Tweaks라는 파일은 학교에서 할 수 있는 상호작용들을 조금 늘려주는 건데 저는 사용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런데 설명을 읽어보니까 사물함에서 할 수 있는 상호작용들이 늘어나는 거고 또 수업 시간에 휴대폰을 사용한다든지 수업 도중에 숙제를 한다든지 이런 행동을 할 수 있는 Optional 파일이라고 하고요. Expel Fix는 퇴학 버그 fix고 요 두 개는 학생들이 수업에 일찍 들어오는 거고 요거는 학생들이 수업에 늦게 들어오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No Club Outfit은 학교 다니면 친구들이 치어리딩 복이라든지 체스 클럽 옷, 풋볼 옷 이런 것들을 입고 오잖아요. 그런 것들을 안 입고 그냥 평상복을 입고 오게 하는 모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bug fix 같은 건데 학생들이 학교에 있다 보면은 스스로 컴퓨터를 켜가지고 학교 스케줄을 확인을 하거든요. 저도 종종 이 버그를 봤는데 이거를 못하게 막아주는 bug fix 파일이고 리소스 파일은 저희는 바람별님의 한글화 모드를 쓰고 있기 때문에 다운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Optional 파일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다운을 받으면 되고요. 이제 이 모드를 사용하시려면 여기 메인 파일을 다운을 받으셔야 하는데 여기 매뉴얼 다운로드를 눌러주세요. 그래서 프리미엄을 가입하신 분들이시면 Fast download를 하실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슬로우 다운로드를 눌러가지고 다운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 초를 기다리면 이제 다운로드 파일이 뜨고요. 압축을 풀면 이렇게 두 가지 파일이 나오죠. 이 패키지 파일과 티에스 포 스크립트 파일 모두 다 모드 폴더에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드들을 한글로 플레이하고 싶으시다면 바람별님의 한글화 모드가 필수로 필요하고요. 이 둘 중에 하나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게임으로 들어오셔서 모드가 설치가 잘 됐는지 보시려면은 우체통을 클릭을 해주세요.
우체통을 클릭을 하면 여기에 이제 고등학교 인원 설정이라는 파이가 뜨거든요. 그래서 눌러보시면 이렇게 추가하기, 제외하기, 교직원, 공립고등학교 학생 이런 식으로 뜹니다. 자, 이제 먼저 순서를 말씀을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헷갈리시는 부분이 여기 공립고등학교 학생에 들어가서 이제 일 반이랑 이 반, 삼 반, 사 반 요런 거를 설정을 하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여기 추가하기에 들어가서 우리 학교에 올 학생들을 지정을 먼저 해줘야 돼요. 추가하기를 선택을 하시면 마을에 있는 청소년들이 뜨거든요. 그래서 이제 원하는 학생들을 먼저 선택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 이 모드 같은 경우에는 학생을 사십 명을 지정을 할 수 있는데요. 근데 심즈 게임 내에서 부지에 방문할 수 있는 인원 수를 적게 지정을 해놨거든요. 왜냐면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부지에 몰리다 보면은 렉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적은 숫자로 세팅이 되어 있는데, 만약에 학교 학생을 한 열 명, 이십 명 정도만 설정하실 거면 상관이 없는데 사십 명 정도로 지정을 하고 싶으시면은 또 엠씨 커맨드 모드가 필수로 필요하거든요. 적게 지정되어 있는 한 부지의 인원을 크게 늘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엠씨 커맨드 모드가 있으신 분들은 엠씨 인구로 들어가셔서 기타 설정, 그리고 여기에 부지 최대 인원, 여러분들은 몇 명으로 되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단 육십 명으로 지정을 해놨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컴퓨터 사양이 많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시면 그냥 이십 명에 맞춰 놓으시는 게 좋을 거예요. 아무래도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렉이 좀 심해지기 때문에 프레임 드랍 현상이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세팅해보시면서 맞는 인원수를 좀 찾아서 해보시고, 자, 어쨌든 이렇게 원하는 학생들을 추가하기를 눌러서 학교에 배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빼고 싶은 학생이 있으시면 제외하기를 눌러서 학생들을 빼면 되겠죠? 자, 이제 전교생을 누구를 추가할지를 설정을 했으니까 이제 반배정을 해야 돼요. 이제 공립고등학교 학생 탭을 눌러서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으로 지정을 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 반이 없잖아요. 이 반은 일 반이나 삼 반이나 사 반에 지정되지 않은 학생들이 이 반에 들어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총 학생이 사십 명이고 일 반에 이십 명, 이 반에 이십 명을 넣고 싶다 하면은 추가하기로 사십 명의 학생을 등록한 후에 일 반에 이십 명을 넣으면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 학생들이 자동으로 이 반으로 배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일 반, 이 반 외에 삼 반이나 사 반까지 지정을 하고 싶다고 하시면은 학교에 미리 가서 칠판을 설치를 해두셔야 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 반, 이 반, 삼 반 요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총 사십 명, 일 반에 열다섯 명, 이 반에 열다섯 명, 삼 반에 열 명 이렇게 지정을 했거든요. 이제 일 반을 누릅니다. 그리고 추가하기를 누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까 맨 처음에 추가했던 모든 학생들이 다 뜰 텐데요. 이제 여기서 원하는 학생들을 선택을 해서 일 반을 지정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일 반에서 제외하고 싶은 학생은 여기 제외하기를 눌러서 제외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일 반, 이 반, 삼 반을 운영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일 반에 열다섯 명을 지정을 하고 삼 반에 열 명을 지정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학생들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 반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 세팅은 모두 끝났고요. 그리고 요거는 설명드리지 않아도 아실 수 있죠? 요거는 이제 고등학교 동아리에 어떤 친구들을 넣고 싶으면 요거를 눌러서 또 추가랑 제외를 하셔가지고 학생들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겪으시는 부분이 선생님이 안 온다고 그런 댓글을 많이 받았거든요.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교직원을 들어가서 여기서 선생님을 선택을 해주세요. 이것도 역시 추가하기와 제외하기로 선생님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추가하기를 누르면 이제 마을에 있는 청년, 장년, 노인 심들이 모두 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중에 원하시는 선생님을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이거는 제가 해보면서 느낀 건데 제가 삼 반까지 반을 지정을 해서 처음에 저도 선생님을 세 명만 지정을 해놨거든요. 그런데 가끔가다 한두 명씩 안 오는 경우가 생겨서 이게 선생님이 다섯 명까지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다섯 명을 설정을 해주니까 랜덤으로 돌아가시면서 선생님들이 오시긴 하는데 빠지지 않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맥시멈 숫자인 다섯 명으로 지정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선생님을 지정한 것처럼 관리인과 교장 선생님, 구내식당 근로자 모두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관리인은 학교 청소를 해주시는 분이고 교장 선생님은 이제 교장실에 앉아 계시는 교장 선생님, 그리고 구내식당 근로자는 이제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이에요. 짜잔. <laughs> 학교에 등교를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많죠? 저는 사십 명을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정말 많은 심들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굉장히 요 모드를 설치하면서 고군분투를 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도 첫 번째, 두 번째 날에는 학생들이 막 제대로 오지 않았어요. 일 반만 오는 경우도 있었고 일 반이랑 삼 반만 오는 경우도 있었고 이랬는데 세팅을 다시 만지고 저장한 다음에 그 다음 날에 또 다시 플레이 해보고 이러면서 지금 안정화가 된 상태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일 반, 이 반, 삼 반 선생님이 모두 와 계시는데 선생님이 한 분이 안 계시거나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칠판을 선택을 해가지고 여기가 만약에 삼 반이면은 삼 반으로 지정하기 이런 거를 해주셔야 하고요. 그 상태로 지정한 다음에 저장을 안 하면 안 되고 저장을 하고 하루가 지나야 그게 세팅이 또 먹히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 한 분 안 오셨다고 아 세팅 잘못됐다 이러고 포기하시지 마시고 다음 날에 한번 또 다시 확인해 보시고 다음 날에 또 확인 다시 해보시고 <laughs> 정말 모드 한번 사용하는데 굉장히 어렵죠? <laughs> 어쨌든 약간의 인내심이 필요한 모드인데 이렇게 일 반, 이 반, 삼 반 선생님이 잘 지정이 되신 거를 확인을 하셨으면은 이제 수업이 잘 진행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수업이 시작되기 전에 다른 교직원들 세팅이 잘 됐는지 한번 확인도 해보세요. 저는 교장 선생님도 세팅 잘 됐고 학교 관리인도 세팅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학생 식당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저는 랜덤으로 다섯 명을 세팅을 했거든요. 그래서 다섯 명이 돌아가면서 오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학생이 너무 많아가지고 카페테리아를 두 개를 설치를 해줬는데 아침에는 이렇게 한 명이 와 있는데 점심때는 두 명이 와 있더라고요. 이것도 참고해주시고, 자, 이제 수업이 시작됐고 학생들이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저는 지금 세팅이 굉장히 잘 돼 있고 안정화가 돼 있어가지고 모든 학생들이 수업에 잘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학생들이 교실로 잘 들어가는지, 선생님들이 다들 수업을 잘 하시는지 요거 꼭 체크해 주시고, 자, 여러분 어떠신가요? 어려우신가요? <laughs> 제가 설명을 잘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직접 겪으면서 저도 좀 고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 좀 이해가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래도 이 모드 한 번만 세팅 조금 제대로 하면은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지금 무리 없이 잘 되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확실히 이렇게 학생들이 많으니까 학교가 더 북적북적하고 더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조금 사용하셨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렇게 가이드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은 학생을 지정하면 식당에서 계속 T자 버그가 생기면서 <laughs> 친구들이 튕기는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적당히 학생 수를 지정하시길 바라겠고, 그러면 저는 다음번에 여러분들한테 더 도움되는 모드 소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